제161조 심판청구의 취하. 제1항 심판청구는 심결이 확정될 때까지 취하할 수 있다. 다만 답변서가 제출된 후에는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제2항 둘 이상의 청구항에 관하여 제133조 제1항의 무효심판 또는 제135조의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청구하였을 때에는 청구항마다 취하할 수 있다. 제3항 제1항 또는 제2항에 따른 취하가 있으면 그 심판청구 또는 그 청구항에 대한 심판청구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으로 본다. 제162조 심결. 제1항 심판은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심결로서 종결한다. 제2항 제1항의 심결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적은 서면으로 하여야 하며 심결을 한 심판관은 그 서면에 기명 날인하여야 한다. 제1호 심판의 번호. 제2호 당사자 및 참가인의 성명 및 주소. 법인인 경우에는 그 명칭 및 영업소의 소재지. 제3호 대리인이 있는 경우에는 그 대리인의 성명 및 주소나 영업소의 소재지. 대리인이 특허법인, 유한특허법인인 경우에는 그 명칭, 사무소의 소재지 및 지정된 변리사의 성명. 제4호 심판사건의 표시. 제5호 심결의 주문. 제138조에 따른 심판의 경우에는 통상실시권의 범위, 기간 및 대가를 포함한다. 제6호 심결의 이유, 청구의 취지 및 그 이유의 요지를 포함한다. 제7호 심결 연월일. 제3항 심판장은 사건이 심결을 할 정도로 성숙하였을 때에는 심리의 종결을 당사자 및 참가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제4항 심판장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제3항에 따라 심리 종결을 통지한 후에도 당사자 또는 참가인의 신청에 의하여 또는 직권으로 심리를 재개할 수 있다. 제5항 심결은 제3항에 따른 심리 종결 통지를 한 날부터 20일 이내에 한다. 제6항 심판장은 심결 또는 결정이 있으면 그 등본을 당사자, 참가인 및 심판에 참가 신청을 하였으나 그 신청이 거부된 자에게 송달하여야 한다. 제163조 일사부재리. 이 법에 따른 심판의 심결이 확정되었을 때에는 그 사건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동일 사실 및 동일 증거에 의하여 다시 심판을 청구할 수 없다. 다만 확정된 심결이 각하 심결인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64조 소송과의 관계. 제1항 심판장은 심판에서 필요하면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그 심판사건과 관련되는 특허 취소 신청에 대한 결정 또는 다른 심판의 심결이 확정되거나 소송 절차가 완결될 때까지 그 절차를 중지할 수 있다. 제2항 법원은 소송 절차에서 필요하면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특허 취소 신청에 대한 결정이나 특허에 관한 심결이 확정될 때까지 그 소송 절차를 중지할 수 있다. 제3항 법원은 특허권 또는 전용실시권의 침해에 관한 소가 제기된 경우에는 그 취지를 특허심판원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그 소송 절차가 끝났을 때에도 또한 같다.
제4항 특허심판원장은 제3항에 따른 특허권 또는 전용실시권의 침해에 관한 소에 대응하여 그 특허권에 관한 무효심판 등이 청구된 경우에는 그 취지를 제3항에 해당하는 법원에 통보하여야 한다. 그 심판 청구서의 각하결정, 심결 또는 청구의 취하가 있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제164조의 2 조정위원회 회부. 제1항 심판장은 심판사건을 합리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당사자의 동의를 받아 해당 심판사건의 절차를 중지하고 결정으로 해당 사건을 조정위원회에 회부할 수 있다. 제2항 심판장은 제1항에 따라 조정위원회에 회부한 때에는 해당 심판사건의 기록을 조정위원회에 송부하여야 한다. 제3항 심판장은 조정위원회의 조정 절차가 조정 불성립으로 종료되면 제1항에 따른 중지결정을 취소하고 심판을 재개하며 조정이 성립된 경우에는 해당 심판 청구는 취하된 것으로 본다. 제165조 심판비용. 제1항 제133조 제1항, 제134조 제1항, 제2항, 제135조 및 제137조 제1항의 심판비용의 부담은 심판이 심결에 의하여 종결될 때에는 그 심결로서 정하고 심판이 심결에 의하지 아니하고 종결될 때에는 결정으로서 정하여야 한다. 제2항 제1항의 심판비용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98조부터 제103조까지 제107조 제1항 제2항, 제108조, 제111조, 제112조 및 제116조를 준용한다. 제3항 제132조의 17, 제136조 또는 제138조에 따른 심판비용은 청구인이 부담한다. 제4항 제3항에 따라 청구인이 부담하는 비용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102조를 준용한다. 제5항 심판비용액은 심결 또는 결정이 확정된 후 당사자의 청구에 따라 특허심판원장이 결정한다. 제6항 심판비용의 범위, 금액, 납부 및 심판에서 절차상의 행위를 하기 위하여 필요한 비용의 지급에 관하여는 그 성질에 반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민사소송비용법 중 해당 규정의 예에 따른다. 제7항 심판의 대리를 한 변리사에게 당사자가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보수는 특허청장이 정하는 금액의 범위에서 심판비용으로 본다. 이 경우 여러 명의 변리사가 심판의 대리를 한 경우라도 한 명의 변리사가 심판 대리를 한 것으로 본다. 제166조 심판비용액 또는 대가에 대한 집행권원. 이 법에 따라 특허심판원장이 정한 심판비용액 또는 심판관이 정한 대가에 관하여 확정된 결정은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이 경우 집행력 있는 정보는 특허심판원 소속 공무원이 부여한다. 제167조에서 제169조 삭제. 제170조 심사규정의 특허 거절 결정에 대한 심판의 준용. 제1항 특허 거절 결정에 대한 심판에 관하여는 제47조 제1항 제1호 제2호 같은 조 제4항 제51조 제63조 제63조의 2 및 제66조를 준용한다. 이 경우 제51조 제1항 본문 중 제47조 제1항 제2호 및 제3호에 따른 보정은 제47조 제1항 제2호에 따른 보정, 제132조의 17의 특허 거절 결정에 대한 심판 청구 전에 한 것은 제외한다. 으로 제63조의 2 본문 중 특허청장은 특허심판원장으로 본다. 제2항 제1항에 따라 준용되는 제63조는 특허 거절 결정의 이유와 다른 거절 이유를 발견한 경우에만 적용한다.